썸네일.
오케이, 오케이.
야, 연우야 잘했다. 야, 근데 진짜 상현이 뭐야? 네.
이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때 한 번씩 말, 말해달라고 하죠.
삼십 분에?
이십오 분에요.
아하.
야, 상현이 어디 갔어? 상현이. 야, 야, 너 지금 장난 아니야. 너 지금
응?
이야. 아, 아. 야, 많이 뛰어야 돼, 그 대신. 여기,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뒤로. 조심. 제발, 제발 조심하세요. 저 초콜릿도 있고.
진짜요? 어, 나도 가방에 빼빼로 있는데.
그래요? 저 초콜릿도 있고 그 이클립스 매운맛도 있는데 어떤 거 뭐 드실래요?
어, 나 이클립스 딸기맛 있는데 먹어볼래?
<laughs> 딸기맛 맛있던데.
저번에 먹었었나? 그래? 여기 안에 있어. 자, 여기 내 가방 안에 있어.
감사합니다. 하나 넣어드릴까요?
네. 그냥 아예 춥게 있으면 어떨까?
아예 춥게요?
응. 잠바를 벗고, 어.
여기요? 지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는 이제, 이제 좀 슬슬 되니까 발이 차가워지네.
난 손끝이.
발 시려. 잠시만요. 너무.
네?
<laughs> 자, 조심히.
네.
야, 상윤아. 기분이 어때?
어? 화장실 간 거 아니야?
야, 야, 너 저 많이 뛰어야지.
오.
그 연기 나는 거.
어. 어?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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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A팀이 더 격렬한데?
아.
어, 당근.
격렬해요? 아, 조심해야 되는데.
응. 아마도, 아마축구부도 A팀이야? 응.
여기 또 안 보이잖아요? 그쵸? 여기 전, 전 여기 지나갈게요. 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야, 강진아. 강진이.
동준아 화이팅.
앉아서 찍을까?
그러니까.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어휴.
까비. 어, 괜찮은데. <laughs> 진짜 괜찮은데, 진지하게.
비율이 더 좋아졌어.
네. 아니, 이러면 좋죠. <laughs> 근데 공, 공은 더 조심해야 돼. 이제 뒤로 물러날 때.
맞아. 이제 하면 갑자기 얘 하늘 천장 봐. 갑자기 우리 얼굴 나오는 거 아니겠지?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안 돼! 하면서 막 이거.
근데 자른, 아, 근데 이렇게, 이거 자르는 건 그래도 조금 아니네. 가운데를 잘라야 되는구나.
맞아. 와, 우리가 땅에 반쯤 앉아있는 것 같아.
근데 충분히 잘 보이는데요?
그치?
네.
서 있는 것보다 잘 보이나? 하윙.
괜찮으세요? <laughs> 예.
네. 우후.
와, 이런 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네네.
이제이, 이제이.
가온이 안 왔나 보네.
아, 체했대.
취했대?
체했대.
와우.
배터리 없어?
어? 어.
배터리 없어?
어, 아, 아이패드도 그 C타입이구나.
아, 맞아.
어? 아유, 까비.
오, 아용, 까비.
에헴.
에헴. 자, 오빠에겐 중요한 임무가 있어.
나, 나?
어, 우리에게
어떤 거?
공을 막아.
날라오는 공을 막아야 돼.
내가 막아줄게.
<laughs>
<laughs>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맞아. 아까 전에 여기에 있던 사람 얼굴이 진짜 이따만하게 보였어. 공도 엄청 커다랗게 보여. 제 얼굴 나온다. <laughs> 아니 아니 아직 안 나와.
나와요? 안 돼.
<laughs> 아, 안 돼. 공 어디 갔어?
어, 로또 형 또 뛰네.
와.
체력 없어. 근데 체력을 분배하면서 뛰시던데?
아. 와우. 여기 뭔가 뻥 뚫려 있어서 그런가요?
어? 어?
어! 어! 아.
햄스트링?
안 추워?
응.
내 패딩 갖다 줄까?
아니.
다리 안 추워?
응. 하나만 꺼내줘. 하나 더 먹을래.
와우. 디제이 김동균. 와우.
오.
차 끌고 오셨어요?
응.
누구요?
한승우.
갈 땐 차 타고 가면 되겠다.
인원이 돼?
다원이 안 와서 되잖아. 웅이랑
근데 어차피 지하철 타고 가야 되잖아.
맞아. 내 지하철역까지 멀잖아.
음.
보고?
응?
보고?
응, 응.
와, 달리기.
와. 아, 쟤가 동균이구나.
요거?
쟤가 동균이구나.
어. 작아만한 애.
너, 너한테 그 릴스 보내.
어. 릴스 보낸 애 오빠랑 뛰는 애도 있어. 아니다. 여기서 뛰는 애도 있어. 지금 없, 없는 것 같은데. 경석이 어딨어? 세아야?
모르겠네요.
안에 있나?
동규 오빠 뭘 입었다. 다 근데 지금 다 검은색에
저기 아니야? 아닌가? 저기 검은 색깔 저기.
가운데 들어있어요. 와우.
뭐야.
와우. 우와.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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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후미 형 어디 있어? 후미 형 안 나오네.
모르겠다. 군인 같아.
응?
어? 한승우.
음.
음, 지금 주심 누구야? 진호 선배인가?
네. 그래서 이십 분 되면 알려달라 하셨고요. 이십오 분 되면 알려달라고 하신.
넵, 넵,
네.
넵.
차 끌고 오셨어요?
어허.
네?
렌트 렌트 기다려.
헐.
배터리 없어?
승아 몇 명 타냐? 볼 때.
창현이 형이랑 웅이만 탔어.
아, 그래?
오.
어떡할래? 걸어갈까?
그래?
걸어가자.
머리카락 넘겨줘.
제 카메라 배터리.
응? 됐어?
응.
됐어.
응. 따라라라라.
뭘 제일 드시고 싶어요? 에?
그죠?
받침대, 등 받침대 대줘.
소곱창이요?
등마치 돼요?
어, 맛있겠다. 근데 어때요?
왜?
애기 같아, 애기.
그래도 지금 이제 휴가 나오셨으니까 어때요?
그래?
좋아요? 아, 진짜 그렇겠다. 어? 아니요? 네.
사람이 왜 이렇게, 수비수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에? 영 대 영이죠?
어.
한진이 형이 안 왔구나.
맞아요. 한준 선배 오늘 힐링 하신다 그러셨어요.
힐링, 힐링데이.
힐링데이?
네. 오늘 어제 양구 전에 너무 많이 하면 이게 너무 그 심리적으로 좀 힘들 <laughs> 힘드시.
아,
삐!
십이 분까지 찍, 십이 분까지 찍, 십이 분까지 찍을 거야.
아닙니다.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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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찍을 거야.
오.
너무 힘들었어.
저기서?
우리, 우리 할 때.
왜?
취, 그, 나, 공 나가는 게 없어가지고.
아, 밖으로?
응.
잘 뛰던데?
그래?
저 위까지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오고. 오늘 쌤백 안 봤네?
뭐, 응. 나 원래 작년에도 풀백 봤었어.
아, 그래?
음, 관심이 이렇게 없어서.
작년에 나주 영상을 아예 안 봤는데?
아, 그래?
<laughs>
와우, 대박.
그래도 웅이 어디 포지션인지 알잖아.
어?
웅이가 어디 포지션인지 알잖아.
웅이 오빠는 알 수밖에 없잖아.
Hey, hey, hey.
이거 무슨 약간 영화 찍는 것 같아요.
그니까, 와우.
와! 오!
약간 황공포증인데?
대박. 아니, 저의, 저 총각 독바 이번에 맞췄어요. 아, 아, 근데 저희 스가 독바 안 맞췄어요.
왜?
제가 너무 바빠서요.
네가 뭐가 바빠?
아, 저 시험 때문에 바빴어요. 지금 십삼 분 지났어요.
우리 과는 언제
나? 일요일.
우리 언제?
어, 일요일.
우리가 십이월.
일요일.
오빠도 맞췄어?
그, 근데, 근데 이거 얼마에 맞추셨어요?
지영이가 나한테 연락해가지고
엥, 진짜?
오만 원이야. 우리 얼마였지?
형 맞춰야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싸게 맞췄지?
오만 원? 어, 오만 원이었던 것 같아. 오만 원. 뭐야 이런 패딩은?
언제 가져갔대?
이거요?
우리 휴가 나와서 안 왔어. 아, 안, 안 줬나?
아, 이게 좋죠. 따뜻하고 그것보다.
너 족바의 따뜻함을 모르는구나.
진짜요? 따뜻해요?
개따뜻해 이거.
보관했어. 패딩 언제 줬나?
아니, 저도 그,
그 원래 학생회실에 막
그냥 막 그냥 체온 안 뺏겨 이거.
어. 저도 샀는데 총각 독바가 늦게 오네요, 생각보다.
정확 족바는 왜 사지?
아, 내가 가져갔었나 그때?
왜요?
내가 찾아봐야겠다.
그거 자수로 돼 있는 거예요?
가져갔을 것 같은데.
어.
뒤에도요?
우와, 뭐야? 들어갔다.
어?
어, 뒤에도 다.
찍혔나?
몰라.
누구야? 민철 오빠인가?
찍혔... <laughs>
찍혔나?
헤헤.
잘한다.
징징.
팔십일 번.
오빠 앞에 좋아하는 거. 좋아, 나 좋아.
팔십일 번.
오케이, 오케이, 집중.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해.
아니, 저 시험 끝났더니 진짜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진짜?
어.
난 이미 날라갔어.
가지고 잘 붙잡았어요.
난 이미 날라갔어.
<laughs> 진짜요?
하늘로. 어, 영혼밖에, 껍데기만 남았어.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 알맹이는 날라갔어.
알맹이 날라갔어.
응, 오.
응. 진짜?
응.
아, 까비.
삐끗. 저 웅이 오빠처럼 딱 발밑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laughs>
그랬으면 바로 봤어. 이렇게 바로.
아, 내가
어, 웅이 오빠 어디?
지금 키퍼 웅이야?
어? 아니? 지금 태호.
숫자는 많이 하지.
태양 전에 그 AZURE 골키퍼인가? 그 우리 와가지고 한 번 저기.
아, 아니신 것 같은데? 지금 주황색 옷 입고 계시네. 머리띠 하고 계시네.
되게
이렇게.
킵할 때 이렇게 하고
아, 이제이 머리 진짜 잘라버리고 싶어.
빨리요, 밀어주세요.
짜증나.
야, 맵다.
어, 진짜야? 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고. 마이, 미.
오.
와, 좋았다.
아이고.
<laughs>
상현이 형.
저 구경 모드.
제
근데 인사글이 원래 그렇게 과제가 많아요?
어, 우리 때 코로나였어가지고.
아,
응, 맞아.
인사글?
진짜 많더라고요, 뭐가.
아, 인사글? 어, 인사글 많았다.
네.
근데 안 해왔어.
내려와야지.
아,
맨날 안 했어.
화이팅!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이 결과에 이랬어.
오!
오, 위험해.
아, 오! 오!
어.
아, 이제 아, 그 황석범 형이구나.
오! 오! 아, 축구 재밌다.
축구사랑 같세요.
상현이
축사.
축사, 축사매. 어때?
축사 매는 뭐예요?
매니저.
매니저.
아,
축사매.
축사매.
와우, 조심.
축구를 사랑한다면 매니저를 해라.
축사매.
어우, 와,
오!
상현이 상현이 형인가?
어? 어. 와, 저렇게 얼굴 들이밀고 있는데 저렇게 때리기 있어?
제이 옆에 선수자분들.
와, 진짜.
아,
나는 그럼 딱히
와우. 오! <laughs>
약간 이거 뭐 안면인식장애가 생기는 갑자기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어.
키 작은 거 봐.
<laughs> 제 얼굴은요?
귀가 내가 귀가 빨리 작아져.
아, 그러네. 하도 스토리에 올리셔가지고.
상현이 상현이 거의 작은데?
<laughs> 아니에요. 저 얼굴 많이 안 올리는데.
네.
뭘 안 작아. 코가 더 작아.
<laughs> 음.
그치?
홍일이 형
내 얼굴에 비해 코가 더 높이 있나? 코가 더 위에 있는 거야, 내 얼굴에 비해.
그래?
코가 더 빨리 차.
잘 만난 거.
와우.
오빠는 귀가 더 높이 있는 거야.
나 귀가 나 근데 귀가 작아.
나도요. 내 귀가 더 작아.
응.
어. 홍이 오빠 어디가 더
상현이.
하고 있네. 시작해.
어. 옹글옹글거리는 게 다 들려.
어, 역습.
와우!
핑퐁.
그때
와우!
달려라 신동.
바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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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쉬워라.
석병, 석범이 형이 탑이야?
응. 그런 거 같은데. 우리의 전술은 홍석범이잖아.
상이네.
나는 응원단장. 응원단장. 나 부단장.
그건
어.
난 부단장이야.
아니에요. 응원 단장하세요.
계속 주야. 예, 계속 주야.
난 단장하기 싫어.
절대 가서 팔 수 있나? 근데 나 아까 판
여기 하민 인성이가 펌했나 보네.
괜찮아, 포함해.
세긴 하겠다.
어.
오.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우리
하민 인성 다 투아이야.
그다음 내가 나는 돈 건드렸는데
응?
그리고 한진 선배까지요.
어,
근데 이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어 뭐야?
어우!
아, 아, 그래 말 안
음.
아, 아야. 왜 때리냐?
어, 큰일 났다.
외국인인데?
맞아.
바로
와우.
외국인이잖아.
그래?
그냥 나가보고 싶어.
아, 맞네.
토미 선배도 외국인인데요?
여기 진짜 외국인 같이 생겼어.
오, 위험해.
난 맨 처음에,
어.
진호 선배 이십 분입니다.
난 맨 처음에 로또 형이, 로또 형이 별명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로또 로또 이러고. 뭐 로또 당첨된 줄 알았어.
음.
맨 처음에. 진짜 맨 처음 AZURE.
근데
하면서 팬을 팬을 안 될 것 같아.
네. 같은데? 아,
호.
아니 애들 다 잘해 이상해. 응. 어, 어, 뭐야.
오빠가 뭔가 직감을 못해.
오.
형이랑 윤호도 개 잘하고.
먹자고 안 하면
음.
승민이 형도 존나 잘해.
하는 거.
잘
쟤는 안 고파?
나 먹는 게 늘었어, 나. 어.
내가 계속 먹여서 그래.
군것질 안 해서 그런 거.
아니, 아니.
오늘도 빼빼로 하나밖에 안 먹고 지금 못 들었잖아.
잘했어, 잘했어.
안 되는데.
응.
나 머리카락.
음.
잠깐 따라다니지.
응. 근데 추워.
몇 분 경기야? 이십오 분.
저기
손가락이 아니 손 손이 추워.
이십오 분이요. 이십 분, 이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이십 분. 끝.
아, 이 팀은 이십 분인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사십오
쉬는
이 팀이 똑같다
분에,
시간이 하나도 없어.
뛰어보는
사십오 분에 끊어달라 그랬는데 몇 분이에요?
와, 왜 이렇게 빠르냐?
지금 몇 시, 그 시간 한번 봐주세요.
이건
사십오 분에 끊어달라 그랬는데.
잘해.
진호
아니, 외국인.
진호 선배 끊어주세요.
선배! 사십오 분이에요. 네.
네.
아, 쉐. 시간 잘한다.
딱 약간 앤서니 테일러처럼 끊어야 돼.
마지막 공격 일 팀
딱 차면 끊어야 돼.
형, 형 어딘가?